자전거 회원이기 때문에 자전거 국회의원을 살리자 해서 온 겁니다.
자전거 국회의원 누구입니까? 자전거 국회의원 누굽니까?
저 자전거 도면 확대와 자전거 도로 얼마나 잘 닦아놨습니까? 자전거 발전에 공이 크기 때문에 자전거 입장에서 자, 우리 저 이재오 장관, 장관, 저 국회의원을 갖다가 어, 살려내라는 겁니다.
공천을 탈락하면 안 되죠. 다시 살려가지고 국회의원 만들어야죠.
투표는, 투표는 우리 주민이 합니다.
낙천 결정에 재심에 번복되지 않는다면 그 순간 새누리당은 자전거 동호인의 분노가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 몸소 체험하게 될 것이다.
살려내라!